안녕하세요. 2월 3일 시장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오늘부터는 시장 정리하는 영상 하나랑 그 다음에 기타 코멘트, 뉴스를 본다든가 아니면 추가적으로 코멘트 드리고 싶은 게 있다거나 이런 거를 제가 다른 영상으로 나눠서 올려드리려고 해요. 이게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또 내용도 겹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집중도도 떨어지고 안 좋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당분간 운영해 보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시장은 좀 어떠셨나요? 한 1% 올라서 3130 정도까지 올라서 마무리가 됐네요. <laughs> 이걸 강보합이라고 표현하는 분들이 계신데 1% 지수가 1% 상승한 거는 사실 강보합은 보합은 아니에요. 이게 1에서 1.5% 정도 오르면 오, 변동성이 그래도 제법 있었네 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상황인데, 요즘 워낙에 막 3% 4%씩 움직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보합처럼 보이는 그런 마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장 시작하자마자 좀 올랐다가 쭉 빼다가 갑자기 공매도 금지가 연장될 것 같다라는 기사가 장중에 한 2시 정도쯤 이제 뜨면서 다시 반등이 나왔어요. 상승 종목이 하락보다 한 2배 정도 많았던 좋은 시장이긴 했습니다. 코스닥도 0.7% 상승해서 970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요 1000을 설 전에 한번 도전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좀 이것도 제가 지켜보는 관심사 중에 하나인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상승 종목이 한 2배 정도 더 많았는데 요 하한가 때려맞은 종목 중에 하나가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린 그 가덕도 테마주 삼보산업 있잖아요. 그거처럼 또 가덕도 테마주가 하한가를 때려맞았어요. 이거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들어간 건 아닌데 오늘 동방선기라는 종목이 30% 때려 맞아서 최고점 대비 지금 반토막이 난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거 접근하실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수급을 좀 보시면 오늘도 외국인들이 많이 샀어요. 아유, 바람직한 그런 모습입니다. 외국인들 그냥 시작부터 꾸준히 샀죠. 그리고 개인은 쭉 가다가 개인이 파니까 이제 증시가 반등을 했고요. 그거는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매수 이제 들어오기 시작할 때 증시도 같이 움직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금융투자 <laughs> 팔았죠. 얘네들은 진드건이 붙어 있을 수 있는 애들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융투자가 들어왔다고 해서 아, 이제 상승장으로 전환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기관계로만 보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좀 뜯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금융투자는 계속 말씀드리듯이 선물, 현물 간 차익거래를 주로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선물을 매수할 때는 현물을 팔고요. 그리고 선물을 매도할 때는 현물을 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금융투자, 얘네들이 최근 이틀은 샀죠. 그리고 팔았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팔았다 샀다 샀다 팔았다. 그냥 얘네들은 방향성이 없어요. 보시면 연기금 얼마나 한결같아요. 그냥 밑으로 쭉 팔잖아요. 이렇게 좀 줏대가 있어야지. 그리고 개미들 뭐 이때 조정이 나와서 좀 당황하긴 했지만 그냥 보세요. 개미들 그냥 대부분 다 빨갛잖아요. 개미들은. 그리고 연기금 대부분 다 파랗죠. 아, 이렇게 일관성이 있어야죠, 사람이. 그죠? 근데 금융투자는 네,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샀다 팔았다 샀다. 그쵸? 그래서 얘네들은 한번 자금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 자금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자금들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에 금융투자는 특히 의미를 크게 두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투신이 조금 최근에 이제 다시 돌아오는 모습 보이는 건 좋아요. 이건 이제 펀드 환매 자금이 어느 정도 바닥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좀 한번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요. 투신도 이제 환매 자금 영향으로 인해서 계속 팔았죠. 근데 이제 요게 어느 정도 자금이 다시 들어온다는 거는 나쁜 신호는 아닙니다. 그리고 연기금은 지금 뭐 다시 좀 조금 잠잠하나 했더니 다시 이제 본격적으로 팔기 시작했습니다. 얘네들은 계속 팔아야 돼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만약에 15조를 팔아야 된다. 그러면 20조만큼을 팔아야 내가 5조만큼 매수 여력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저는 한 몇 조는 더 팔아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또 이렇게 열심히 오를 때는 열심히 팔고 내려오면 그때 증시 방어하는 용도로 다시 들어오거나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외국인들이 지금 보시면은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뭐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때 뭐 외국인들이 이탈하면서 자금이 많이 빠졌다가 지금 다시 들어오고 있는데 환율도 그거에 맞춰서 같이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하락한다는 얘기는요, 달러가 많이 유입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달러가 흔해지니까 환율이 하락하겠죠. 달러 가치가 그렇게 뭐 달러가 흔해지면 달러 가치가 낮아진다는 얘기니까, 예, 그렇죠. 우리가 돈을 조금만 내도 달러를 확보할 수 있어서 그게 이제 환율이 낮아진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환율도 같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면 그거는 긍정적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뭐 시간대별로 한번 살펴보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작하자마자 쭉 열심히 달리다가 어우, 뭐 계속 뺐어요. 계속 빼다가 한 요쯤 어딘가 요 부근에서 이제 공매도가 이제 오늘 장 마무리하고 금지하는 쪽으로 금지 연장하는 쪽으로 발표가 날 것 같다라는 그 찌라시가 돌면서 예, 이렇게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코스닥도 흐름은 똑같았어요. 쭉 내려갔다 변동성이 조금 더 컸긴 했는데 결국에는 많이 올렸죠. 그래서 뭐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요거에 대해서는 크게 뭐 특별히 말씀드릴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저는 이제 박스권을 3000에서 한 3200 정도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오르면 오를수록 신용 물량이나 뭐 단타 물량이나 이런 거는 조금 비중을 조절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뭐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정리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그냥 지수가 흘러내려도 같이 흘러내리기도 하지만 강세 그 강한 이제 흐름을 보이는 업종들은 이걸 뭐 반대로 역행해서 상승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비중을 크게 조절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낙폭이 더 컸는데 이게 이제 연기금이 다시 순매수로 전환하는 그 흐름에서 코스닥은 정말 큰 상승을 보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은 제가 꼭 트래킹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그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거는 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지금 요거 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요때 보시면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이게 그 IT 버블 때인데 코스닥이 2900까지 갔었어요. 어디부터였냐면 한 612부터. 엄청난 IT 버블 뒤에는 엄청난 폭락이 왔죠. 지수가 한 450까지 빠졌으면 한 7분의 1 정도 빠진 건가요? 와, 이거 뭐 상상도 안 가네요. 물론 이제 저도 이때 주식시장에는 없었어요. 전 너무 어렸기 때문에 이때는. 근데 이제 이 모습을 보면 이런 과연 버블이 이 정도까지 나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솔직히 저도 듭니다. 하지만 기관이 순매수로 전환을 하고 특히 연기금 그리고 개인이 아직도 총알이 충분하기 때문에 뭐 요만큼까지 다 간다고 생각할 수는 없지만 코스닥 쪽은 자금이 크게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이렇게 엄청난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버블 쪽에 무게를 두는 그런 시장론자가 계시다면 그런 분들은 무조건 코스닥으로 투자를 해야죠. 네, 그리고 자금의 흐름 자체가 기본적으로 원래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많이 흘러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주식 좀 한다는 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제 좀 자신감 붙은 분들. 처음에는 뭐 삼성전자, 뭐 현대차, 막 이런 것만 보시다가 이제는 뭐 코스닥 종목도 기웃기웃 하시잖아요. 그죠? 딱 사람들 심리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큰 자금들은 이제 점점 더 작은 그 변동성이 큰 하지만 알짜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로 이렇게 흐름이 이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지켜보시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신용잔고가 이제 그때 생각보다 많이 안 줄어서 의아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제 요때 3.3% 하락을 하고서 요날이 이제 월요일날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떨어지다가 끝까지 그냥 쭉 올려버린 그날이거든요. 보니까 요렇게 크게 하락이 나오고서 요 다음날, 요날 시초가에 이제 청산이 됐나봐요. 그래서 신용잔고가 요때 그냥 한 번에 5천억이 빠져버렸죠. 그죠? 이렇게 하락이 그래도 제법 나온 편인데 뭐 엄청난 하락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7%, 8% 정도 지수가 빠졌으면 그러면 이제 신용잔고 1조씩 이렇게 빠지는 건 뭐 1조 정도 빠져줘야죠.
그래서 신용잔고가 21조 6천억까지 갔다가 이제 20조 5천억까지 내려왔는데, 다시 이제 개미들이 매수 쪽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옵션 포지션도 봐야죠. 오늘 이제 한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이게 뭐 아직 외국인들이 증시의 그 방향을 억누를 만한 그런 포지션은 아닙니다. 이쪽이 강하진 않은데, 근데 이제 평가 손익 기준으로 보면은 한 3160 넘어가고 한 3150에서 3180 사이 요 정도 선에서 아마 외국인들이 좀 저항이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제 3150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좀 어느 정도 비중 조절하실 필요가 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 얘기가 뭐 항상 맞는 건 아니에요. 다행히 뭐 지금까지는 제가 영상 올린 이후로 지금까지 이제 방향이 크게 어긋난 적은 없었는데, 뭐 올해 연초에 1월 1일, 1월 4일이었나요? 그때부터 이제 외국인들 다 무시하고 그냥 개인들이 미친 듯이 올려버렸잖아요. 그런 변동성 얼마든지 생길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가능성으로 봤을 때 외국인들 포지션이 확률적으로 높기 때문에 요걸 이제 항상 참고하자고 말씀드리는 것 뿐이고요. 그리고 이제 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가덕도 테마주 그 돌아가면서 한가 때려 맞은 그것도 그렇고, 이게 게임스탑이죠. 공매도 관련해서. 그래도 좀 많이 올랐네요. 아까 제가 이거 처음에 틀 때는 한 80불 정도였거든요. 89불이었나 그랬어요. 저가가 73불까지 갔었다가 또 102불까지 올라왔네요. 근데 제가 요거 사태가 한창일 때 찍어드린 영상이 있어요. 정리해드린다고. 그게 조회수가 자고 일어나니까 90회나 되더라고요. 다른 영상들은 한 10회 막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그게 관심도가 참 높았는데, 여튼 거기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성도 ENG 사태, 우리나라 과거에 있었던 사태 있잖아요. 급등이 나오기 시작한 그 시점까지 회복하는데도 7년이 걸렸고, 요 고점은 아직 택도 없다. 회복도 못하고 있다. 20년 전 주식인데요. 아직도 이제 상장이 돼 있어요. 장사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당연히 그건 회복도 못했어요. 지금 20년이 지났는데도. 급등 나오기 시작한 시점이 한 요 정도부터라고 보셔야겠죠. 요거는 다행히 아직 여기까지는 안 떨어졌어요. 근데 또 모르죠. 이게 장이 시작하면 어떻게 될지. 이게 윗꼬리가 달렸다는 얘기는 요 시점만큼은 빨간색이었다는 얘기예요. 얘네들 보시면 요 시점은 빨간불이었다는 얘기인데, 아, 이게 참 저도 그때도 걱정을 많이 했죠. 개미들 이제 따라 들어가서 물리면 진짜 반토막, 반의 반토막 순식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다못해 요때 들어가신 분들 있죠. 요때 들어가신 분들은 한 500불 정도쯤 들어갔으니까 500불에 100원이면 지금 마이너스 80%라서 되게 손실이 큰 것 같잖아요. 근데 요때 들어간 분들은 상대적으로 좀 손실이 덜 할 것 같죠. 근데 한번 계산해 볼게요. 한 요쯤 들어갔다고 쳐볼게요. 뭐 당연히 바닥을 잡을 수는 없으니까 요날도 이제 적당히 하다가 아, 많이 빠졌다, 반등 나오겠다 해서, 아이고, 응? 아이고, 뭐야. 죄송합니다. <laughs> 당황해가지고. 한 요쯤 들어갔다고 해볼게요. 한 250불쯤? 한 요 정도? 요 정도 들어가도 충분히 바닥에 들어간 거, 잘 들어간 겁니다. 요때도. 근데 250불에 들어가신 분들 지금 100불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40%인가요? 마이너스 60%죠? 마이너스 60%. 아니, 마이너스 80%나, 마이너스 60%나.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뭐 개 나무란다, 뭐 이런 말 있듯이. 뭐 똔똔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손을 안 대셔야 됩니다. 무슨 뭐 언론에서 공매도를 척결하는 정의의 개미, 뭐 동학개미 군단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매번 이제 이런 얘기들 하시잖아요. 결국 동학운동 실패했습니다. 단결이 안 돼요. 개미들은. 들어가서 갑자기 수익이 한 200%가 났네? 그럼 처음에 진짜 나 절대 안 팔아야지 하고 생각했던 분들도 팔게 돼요. 물론 이제 이게 매수 버튼 뽑아버리고 막 이런 이슈들도 분명히 있어요. 제가 그때 영상에서 정리해드린 것처럼. 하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거 들어가신 분들은 진짜 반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물 타가지고 이거 반등 대기하겠다, 설령 반등 나와서 수익을 내더라도 그런 분들은 굉장히 위험한 분들이에요. 주식시장을 살아남으려면 퇴출되지 않고 살아만 있으면 언젠가는 수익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데서 한번 잘못 걸리면 시장에서 퇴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돈 다 날린다는 얘기예요. 그러고서 이제 주식은 이제 도박이다 이러고 다니면 그분은 좀 아니죠. 여튼 좀 안타까운 마음에 마지막에 잔소리를 좀 했는데요. 네, 오늘 뭐 시장 정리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제가 뭐 뉴스라든가 좀 더 말씀드릴 만한 사항은 다음 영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